하와이케이알 뉴스입니다. 일부 법안이 상원에서 수정된 후 다시 하원으로 넘어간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경기부양안이 10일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미 가능한 빨리 서명을 하겠다고 천명한 만큼 이날 하원을 통과한 경기부양안은 늦어도 오는 11일 바이든 대통령의 서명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럴 경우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이 추진한 대로 3월 14일 이전에 법안이 발효되어 1,400달러 개인 현금 지급은 다음 주 초부터 납세자 계좌로 자동 입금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11일 프라임 시간대에 코로나19 대응에 관한 대국민 연설을 할 계획인데 법안 서명 후 연설에 나설 것이라는 관측이 유력합니다. 이번에 통과된 법안을 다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재난지원금으로 성인 한 명당 1,400달러의 현금이 지급됩니다. 연소득이 개인 7만 5천 달러, 부부 합산 15만 달러 미만이면 전액을 받게 됩니다. 소득이 8만 달러, 부부 합산 16만 달러 이상이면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또 1차, 2차 현금 지급과는 달리 자녀가 대학생 등 성인인 경우도 1인당 1,400달러를 받게 됩니다. 실업급여의 경우 우선 오는 14일자로 만료 예정인 연방특별실업수당 300달러가 9월 6일까지 연장되어 지급이 됩니다. 따라서 현재 만약 실업급여를 주당 540달러를 받고 있다면 9월 6일 노동절까지 300달러를 더해 총 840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구제법안 연장에 따라 역시 14일 종료되는 PEUC가 9월 초로 연장됩니다. 하와이 노동국은 PEUC 1차가 끝난 뒤 2차를 지난 1월 2일자부터 추가로 지급 중입니다. 따라서 오는 13일 PEUC 2차가 끝나면 공백 없이 9월 초까지 계속 PEUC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PEUC와 더불어 프리랜서 등을 위한 PUA도 같이 연장됩니다. 2020년 연소득이 15만 달러 미만 가정의 경우 1만 200달러까지 실업수당에 대해 면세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미 세금 보고를 완료했다면 수정 보고를 통해 감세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 현재 2,000달러까지 제공되던 자녀 양육 세금 공제가 5세 이하 자녀당 3,600달러, 6세에서 17세까지 자녀당 3,000달러로 확대 적용됩니다. 한편 하와이 정부는 이번 법안 통과로 61억 달러의 기금을 추가로 지원받게 됐습니다. 하와이는 이번 기금 중 실업수당과 세입자 렌트비 지원 등으로 총 8억 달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케이알 뉴스였습니다.